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께서 주신 부활 생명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충만한 생명을 복되게 아름답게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오늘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성령과 말씀으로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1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생물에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아멘. 레위기의 주제는 거룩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시작하자마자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죠. 그리고 그 예배를 집전해야 될 제사장들이 어떻게 구별해야 하고 어떻게 성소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위임받은 제사장들이 첫 직무를 행하던 날 아론의 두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즉 거룩을 지켜 행하지 못하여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 거룩은 하나님 앞에서만 행한다고 되지 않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거룩은 그저 예배드리는 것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 이전에 우리 삶의 자리가 어떠한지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 사건에 곧바로 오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맥락 안에서 이해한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와 상관없는 음식에 대한 금지 규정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 여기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거리 하나하나에까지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오늘 얘기하면 쌀은 이런 쌀을 먹고 반찬 중에는 이러이러이러한 것은 먹되 이러이러이러한 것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먹을 것 하나하나 하나에까지 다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소에서 제사 드리는 것에 관심만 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지극한 관심을 가지시고 살피심으로 우리의 거룩을 챙기고 계시는 사랑이 가득 담겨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어린아이의 입에 들어가는 것을 면밀히 살피는 것과 비슷합니다. 부모가 일일이 살피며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을 구별해 주지 않으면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는커녕 잘못 먹었다가 자칫 생명이 위험한 지경에 이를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니 부모가 아이의 먹을 것을 살피는 것은 지극한 사랑인 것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놓친다면 그야말로 지루하고 그야말로 우리와는 아무 상관없는 말씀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기에는 여전히 왜 먹을 수 있고 먹을 수 없는지, 그 기준이 무엇인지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3절부터 8절까지 육지의 모든 짐승에 관한 규례인데 그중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두 번째로 9절부터 12절까지는 수중생물들에 관한 규례인데 이 역시 9절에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20절부터 23절에 곤충들에 관한 규례인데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해 21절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 가지 종류의 먹을 수 있는 규정을 살펴보면 한 가지 구분 기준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 바로 땅과 직접 접촉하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짐승 중에 굽이 있는 것은 간접적으로 땅에 닿지만 굽이 없으면 직접 닿게 되죠. 새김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땅의 식물을 직접 접촉하는가 한 번 되새김질을 해서 간접 접촉하는가의 차이가 있습니다. 물고기의 경우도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으면 이 땅 안에 물이 담겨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땅과 간접 접촉하느냐 아니면 지느러미와 비늘이 직접 접촉하느냐 아니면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어서 간접 접촉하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곤충의 경우도 뛰는 다리가 있으면 땅에 완전히 붙어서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 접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얘기해 보자면 먹을 수 있는 기준은 바로 땅에 직접 닿느냐 닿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학자들은 이것을 성경의 여러 구절들을 통해 땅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무덤, 지하세계, 그리고 창세기 처음부터 타락하여 저주받은 땅이 저주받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그 땅에 기어다니거나 직접 접촉하는 모든 것들은 죽음의 영역, 저주의 영역과 늘 닿기 때문에 금지되었다 라고 이 오늘 말씀을 분류하고 설명합니다. 설득력이 있기는 있죠.
그런데 13절부터 19절에 조류에 관한 말씀을 보면 이 기준과 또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보게 됩니다. 조류는 땅에 직접 닿지 않죠. 날아다니고 다리로 섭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조류에 관해서는 명확한 기준 발견하기 어렵지만 깃털이 있고 날아다녀야 되고 육식을 행하는 맹금류가 아닌 것만 먹을 수 있도록 규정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나머지 세 종류, 짐승과 물에 있는 것과 곤충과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납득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굳이 왜 이것을 쭉 설명드렸느냐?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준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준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정하고 부정하고는 음식 자체의 어떤 특성에 그게 땅에 직접 닿느냐 아니냐 이런 특성에 달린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정하고 부정하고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독선적인 존재여서 피조물인 인간 위에 그런 금지법을 마련해두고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감시하는 그런 존재라는 말씀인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성소의 거룩, 제사의 거룩에 대한 규정에 곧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그 말씀에 가장 먼저 우리 먹거리에 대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먹는 것은 우리의 일상의 자리를 그대로 담아내고 드러내는 대표적인 것이죠. 우리 인간이 생활하는데 기본적인 세 가지가 의식주인데 집은 세계 어디든 아파트를 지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형태의 집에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옷도 세계 어디서든 입을 수 있습니다. 이미 옷은 세계화가 되었죠. 그런데 이렇게 교통과 통신이 발달한 시대에도 음식은 삶의 자리마다 여전히 다 다릅니다. 물론 세계화된 음식이 몇 가지는 있지만 여전히 각 지역과 민족마다 주식으로 삼고 있는 음식은 다 각양각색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음식은 우리를 형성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루 세끼 우리가 먹는 음식들은 우리 일상에서 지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우리 안에 뭐가 들어가느냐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에 관한 문제는 오늘 이 레위기 11장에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처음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분명히 금지를 두셨는데 먹을 것에 대한 금지입니다. 왜 한 가지 금지를 두셨을까? 이것은 마치 아이들이 부모의 통제를 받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이들은 아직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온전히 형성되지 못했기 때문에 부모가 안내하고 지도하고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 에덴 동산에서 우리 인간에게 금지가 있었다라는 건 우리가 인생의 결정권자가 아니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금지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행동, 어떤 시간, 어떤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에 있다라는 사실은 피조물이 그 한계를 일상에서 자각하도록 하신 것임을 알게 됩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일상에서 인식하고 살아가도록 하신 것이 바로 에덴 동산의 선악과 금지 규정이라는 거죠. 신학적인 어려운 의미를 생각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 한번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건 하나님이 다 먹으라고 하셨어 하고 마음껏 먹습니다. 그러다가 선악과 근처에 가면 아니, 이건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셨지. 이러면서 하고 있는 피조물, 인간의 행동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계속 하나님을 생각하죠. 아, 이건 하나님 먹으라 하셨어. 아니, 이건 하나님 먹지 말라 하셨어. 그래서 오늘 레위기 11장 규정이든 선악과 규정이든 먹지 말라 하신 것, 그것은 어떤 것은 정한 것이고 어떤 것은 부정한 것이고, 이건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되고 이건 이러이러해서 괜찮으니까 먹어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늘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규정이 바로 먹을 것에 관한 규정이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먹을 것, 즉 본능적인 욕구, 우리가 본능적으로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도 늘 하나님을 자각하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해서 그냥 하던 대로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하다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모든 것, 심지어 본능적인 것, 먹을 것도 하나님 앞에서 결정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거룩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런 의미라는 거죠. 복잡하게 또 어쩌면 우리와 상관없이 지금 이런 짐승은 우리가 볼 수도 없는 짐승이기도 하고 심지어 부정한 짐승 중에 우리가 먹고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문화의 차이, 시대의 차이, 그래서 우리에게는 별로 상관없는 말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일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거룩하다라는 것이 이 음식 규정을 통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죠. 일상을 대표하는 이 먹을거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일상을 구별하는 거룩함으로 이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먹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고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일입니다. 우리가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몸에 익어 있는 일이죠. 그 몸에 익어 있는 자리 자리마다 다 거룩이 새겨지도록 하신 것이 바로 음식에 관한 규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신 이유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대로 성소를 짓게 하시고 말씀대로 제사하게 하신 이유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몸에 익게 하기 위해서죠. 왜냐하면 이미 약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종살이가 몸에 익어 있습니다. 그걸 벗겨내야 되는 거죠. 세상살이가 몸에 아주 소위 말하는 대로 쪄들어 있습니다. 벗겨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이 몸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게 거룩이니까요. 그게 하나님 불러내신 이유니까요. 그게 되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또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고 말게 될 것이기 때문이니까요. 그래서 먹을 것까지도 하나님이 세밀히 살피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이 스며들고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것이 바로 오늘 먹을거리들, 정한 것과 부정한 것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오늘 이 11장의 말씀은 단지 먹거리에 대한 정함과 부정함, 그것을 구분해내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본질적인 관계가 어디에 있느냐에 대한 말씀이라는 거죠.
이 음식이 내가 그냥 스스로 판단해서 먹으면 내게 유익이 될 건가 해가 될 건가 아닐 건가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존재로 살 거냐, 아니면 나의 유익과 만족 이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행하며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 것인가의 문제, 그것이 바로 거룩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일상이죠. 어떤 사건이 펼쳐지고 뭘 결정해야 될 때, 선택해야 될 때 내 유익과 만족을 따라서 그걸 선택하고 결정할 건가, 행해갈 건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이런저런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말하고 행동할 건가, 이것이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이 거룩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행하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행하셨다는 것이 어디에서 드러나냐면 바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십자가 위에서 드러납니다. 일상을 그렇게 쭉 살아오지 않았다면 절체절명의 위기, 죽음, 생명이 경각에 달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시던 그 자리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간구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 주님의 기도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입니다. 이것이 거룩이죠. 하나님, 저는 오늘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야 거룩한지, 하나님의 뜻에 합한지 잘 알지 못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일상을 하나님 손에 맡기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영혼을 하나님 손에 맡기겠습니까? 일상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그렇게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거룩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이 거룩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해라, 이것은 하지 말라, 이것은 금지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지켜 행하나 안 행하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다가 안 행하면 벌을 주고 상하게 하고 징계하고 그런 하나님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생각하고 모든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제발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다 누리라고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부르시고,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그런 일상에 하나하나까지 다 관심 가지시고 살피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하루 살아가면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기 원하시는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기 원하시는지 이 기도하는 시간 주님의 원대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붙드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사랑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엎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신 이 말씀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이루어지게 하셔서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구하고 우리가 찾는 모든 것과 전혀 비할 수 없는 온전한 것들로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귀한 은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보다 나의 본능대로, 나의 뜻대로, 나의 습관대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관습대로 행하며 살아갈 때가 많은 우리들을 주님 친히 살피시고 일상의 모든 것까지 돌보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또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징계하고 벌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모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붙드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또 확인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뒤따라 우리도 먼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이 하루 살고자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마음에 합당한 하루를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으로 붙드시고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선택과 결정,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 일상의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시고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하셨고 이런 마음을 내게 주셨고 하면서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에 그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고 찾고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과 피할 수 없는 가장 좋은 것으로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귀한 축복으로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고자 엎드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삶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